새해 첫 번째 주제로는 작년에 못했었던 예술이 인생에 꼭 필요하다 <laughs> 하긴 해야 됩니다.
예, 항상 투표를 하면 꼴찌를 했지만 댓글로는 항상 1순위였던 탐구생활을 처음부터 사랑해주신 코어 팬들이 사랑하는 주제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파리도 갔다 온 김에 인생에 예술이 필요한가 라는 주제로 두서없는 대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인생에 예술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저를 굉장히 답답하게 한 영화 하나에 대한 얘기를 좀 시작을 해볼까 해요. 84제곱미터라고 하는 작년쯤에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영화죠. 주인공이 이 84제곱미터 국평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서 영끌을 했다가 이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서 계속 월급을 벌어서 빚만 갚는 그 상태에서 영화가 시작을 합니다. 이 아파트를 지켜내기 위해서 자기의 인성도 포기하고 죽음의 끝까지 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근데 가장 슬픈 장면이 뭐냐면은 시골에 사는 어머니 집에 와 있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서울이 아니라 남해 어디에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바닷가에 있는 동네인데 해가 지면서 오렌지색으로 어촌이 물든 모습을 보면 굉장히 서글퍼져요. 왜냐면 거기는 마당이 있는 정말 그림에 나오는 것 같은 집들이 쫙 있고, 이제 한국 사람 누구나 알죠. 그 집들을 다 합쳐도 그 84제곱미터 세멘트 조각 하나를 못 삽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심 보는 사람들은 기대를 해요. 서울에서 아파트 하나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 극심한 경쟁이 사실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 동네에서 그냥 바다와 햇빛을 쳐다보는 삶을 선택하지 않을까라고 잠깐 기대를 하게 만들다가 맨 마지막 장면에 보면은 아파트로 다시 들어가서 서 있는데 영화 내내 자기를 미치게 했던 층간소음이 다시 시작되면서 그 주인공이 미친 사람처럼 웃는 걸로 영화가 끝납니다. 이 영화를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 두 개의 인생을 비교를 할 때 이 지옥을 선택을 하느니, 물론 여기도 굉장히 힘든 삶이 있겠지만 그래도 숨 쉴 수 있는 땅과 하늘을 볼 수 있는 집이 있는 곳을 선택하지 않을까라고 우리의 미적 컴파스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자기가 서울의 자본주의 경제의 일부라는 뜻이고 시골로 내려가는 거는 도태했다는 뜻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사회적 컴파스를 쓰고 있지, 더 인간한테 본질적인 어디가 나의 마음을 더 편안하게 하고 어디가 더 내 눈에 아름다워 보이는지라는 더 원초적인 컴파스를 안 쓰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영화를 이렇게 설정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저는 예술이 필요한 첫 번째 이유에 대한 힌트를 얻게 됐어요. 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전에 우리가 왜 사람은 비교하기를 좋아할까 컨텐츠에서 얘기했던 가치의 피라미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학벌 피라미드도 있고 재산 피라미드도 있고 부동산 피라미드도 있죠. 근데 이 피라미드 밖에 나가서 그 피라미드를 쳐다보면은 뭐 굳이 저렇게까지라고 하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 밖에 나가게 해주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저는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평상시에 풍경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내 머릿속에 이미 아, 나는 햇빛이 오렌지색으로 비치는 하늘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곳에 항상 살고 싶었어 라는 미적 나침판이 있는 사람은 그게 현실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아파트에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실용적인 이유로. 그럼에도 이 아파트라는 게 내 인생의 절대 가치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멋있는 삶이 있어요. 1960년대에 기타를 치던 히피 예술가들의 얘기를 좋아하고 우드스톡의 얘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나한테 아름다움이란 건 자유예요. 그 음악과 하나가 돼가지고 진흙에 굴를 수 있는 그 순간이 최고의 미적 순간이라고 그 시대의 사진을 보면서 나 스스로를 길들인 사람은 내가 물론 현실 세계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정장을 입고 대기업에 출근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김 부장에서 본 것처럼 내 아이덴티티의 전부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예술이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인생이 다를 수도 있고 그 다른 것이 나을 수도 있다라는 이상향을 만들어주는데 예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예술이 뭐예요?
예술이라는 거를 뭐 정의하는 거는 수많은 철학자들과 미학자들이 하는 일인데 제가 감히 건드릴 수 있는 분야는 아니지만 내 인생에서 예술이라고 느끼는 게 뭔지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은 인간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아닌 그 무엇을 나는 모두 예술이라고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설 같은 것도 소설 안에만의 어떤 세계가 있는 거고, 그림 같은 것도 로스코의 그냥 까만색 칸바스가 그림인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현실 세계에서는 우리가 시커먼 높이 3m짜리 직사각형이 없어요. 그게 갤러리에 있기 때문에 쳐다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그 다른 무엇을 만들어 놓고 내 머릿속에 있는 삶에 대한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모든 거를 저는 예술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 굉장히 깊은 영향을 줬던 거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예술이야라고 할 수도 있는 뮤직비디오였어요. MTV 뮤직비디오인데 에어로스미스라고 하는 1990년대를 주름잡았던 락밴드의 크레이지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예요. 굉장한 미모의 여학생 두 명이 학교에서 탈출하는 걸로 시작해요. 오픈카를 훔쳐 타고 미국의 길을 누비면서 젊음과 미모를 최대한 활용해서 인생을 그냥 방종하게 즐기는 모습을 그린 뮤직비디오인데 맨 마지막에 보면 이제 어떤 농촌 총각이 이 아름다운 두 명의 그 학생이 오픈카를 타고 가니까 이제 쫓아가요. 그리고 스키니 디핑을 한 다음에 이 여학생들이 이 남자 옷을 가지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잘생긴 근육질의 청년이 빨개 벗고 그 자동차를 뛰어서 쫓아가는 모습으로 이 뮤직비디오가 끝나거든요. 저는 그 뮤직비디오를 제가 13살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14살에 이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그때 받은 충격. 야, 인생의 멋이라는 거를 저렇게 정의할 수가 있구나.
학교에서 모범생이 되는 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자기의 미모와 재치만 가지고 살아남는 거를 더 멋있게 그릴 수가 있구나. 아니면은 연애를 그 당시 우리나라 정서가 그랬잖아요. 막 사랑하는 것도 아프고 헤어지는 것도 아프고 이게 아니라 그냥 젊은 잘생긴 청춘 남녀가 그냥 시골에서 연못에서 수영한 다음에 낄낄거리는 걸로 낭만을 그릴 수도 있구나. 그게 저한테는 현실이 아닌, 물론 미국에 그렇게 산 사람 없어요. 현실이 아닌 또 하나의 가능성을 보게 해줬다는 면에서 저한테는 그게 굉장한 예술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장동서 박사님이랑 행복에 대해서 얘기할 때 조승연 작가한테 행복이란 뭐냐 하면은 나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거요 라고 얘기를 할 때 그 가치관이 언제 머릿속에 심어졌느냐, 그리고 언제부터 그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컨텐츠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회와 내가 살고 있는 현실을 다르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언제 만들어졌냐 그러면 저는 1994년에 미국에 처음 가서 에어로스미스의 뮤직비디오를 봤을 때 꼭 공부를 잘하는 게 제일 멋있는 게 아니고 정착해 있는 게 제일 멋있는 게 아니고 사랑을 깊고 비극적으로 하는 게 제일 멋있는 게 아니라는 가능성을 처음 보여준 건 전 그 뮤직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작가님은 그런 뮤직비디오 보시면서 사실 학교는 경영대를 가시긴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양복을 입고 로펌으로 출근하면서도 낭만은 그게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생각할 때 인생에서 가장 잘못되기 쉬운 게 뭐냐면 현실과 낭만의 일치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가라서 돈을 많이 벌고 있어요. 근데 내 낭만이 돈이에요. 그러면은 브레이크가 없어요. 100억이 있는 비즈니스맨이 돈이 낭만이면은 그 다음 골이 뭐가 돼요? 1000억을 버는 게 되잖아요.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로맨스가 로맨스인 이유 자체가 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로맨스인 거지. 글로 안 갈 거니까. 하지만 가끔씩 로맨스라는 비현실로 내 현실을 쳐다보면서 내 현실을 객관화시키거나 아니면은 이만하면 됐다라는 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그 로맨스의 역할이고 그 로맨스를 만들어주는 게 예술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열심히 비즈니스 스쿨 가서 뭐 지금도 열심히 유튜브 하고 있지만 가끔씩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야, 그냥 호수에서 친구들이랑 깔깔거리면서 수영하고 있는 게 더 행복할 수도 있는데 라는 검열기구는 있다는 거죠, 머릿속에. 그게 있냐 없느냐는 인생에서 저는 굉장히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임스본드가 제 로망이었다고 몇 번 말했잖아요. 근데 미키 형이 말한 것처럼 제임스본드 돈 관리 못하게 생겼잖아요, 딱. 그죠? 제임스 본드처럼 사는 게 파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떤 이상향이 있는 거죠. 젠틀맨이라는 이상향. 그리고 저는 가끔씩 10대 때 내 마음을 요동치게 만들었던 영화들을 한 10개 영화를 갖다가 한 일주일에 몰아가지고 다 보면 좀 묘해요, 느낌이. 저 캐릭터 저렇게 안 생겼었는데? 내가 그때 저 사람이 그렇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 나쁜 X 막 <laughs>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막 둘리를 어른이 돼서 보면 다르다 막 이런 것처럼 그런 것들도 저는 예술의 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는 예술로 자기 인생을 코딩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형님 세대들의 많은 분들 10대를 비트라는 영화로 코딩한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에 멋이 머릿속에 남아있고 내 인생과 충돌한다고, 시대가 바뀌면서.
근데 그 영화를 다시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서 야, 난 저거를 멋있어 했구나. 야, 10대 나는 어떤 인간이었을까? 아니면 20대 때 내가 정말 감동 깊게 읽었던 소설을 다시 꺼내면은 아, 이 멋에 심취해 있었구나. 그때 나는 어떤 인간이었을까? 하면서 과거의 자신을 다시 만나는 가장 수월한 방법 중에 하나도 옛날에 나한테 감명을 줬던 예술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거 아닌가. 미술 작품 같은 경우에는 나는 진짜 신선한 충격이었던 게 사실은 17세기, 18세기 유럽 클래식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미술에 대해서 배우면서 한국인들이 배우는 게 뭐냐면 소박함과 여백의 미거든요. 근데 16세기 말 17세기 초반의 유럽은 그거에 정반대예요. 압도적 스케일, 여백이 전혀 없는 화려함이거든요. 바로크 천정화를 처음 봤을 때 그 충격 있죠. 칼을 든 천사가 이렇게 나를 노려보면서 하늘에서 내리고 오는 그 장면을 봤을 때 그 떨림 같은 거 있죠. 그거가 되게 나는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아유타야의 건축이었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불교가 전 세계로 퍼지면서도 그 나라의 정서에 의해서 필터가 되다 보니까 동아시아의 불교는 그 여백의 미가 있단 말이에요. 소박미가 있다고요. 절도 그렇고. 근데 아유타야는 그게 아니잖아요. 정말 옛날에 태국의 농민들이 이걸 봤으면은 죽도록 두려웠겠구나 싶은 그런 전혀 다른 미학. 요즘 느끼고 있는 게 그 충격을 어쩔 때는 우월함으로 해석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크 예술이나 아유타야의 불교 건축 같은 거는 그 파워가 너무 강하니까 압도당해 버리는 거고, 그리고 그거를 예술로서 내 인생의 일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숭상하게 될 수도 있는데 조금 거리감을 가지고 그 충격을 5년, 10년 뒤에 쳐다보면서 내가 그때 왜 거기에 그렇게 감동을 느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가장 큰 건 문화적 이질감 같아요. 여백의 미와 소박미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문화에서 거대함과 복잡함으로 사람을 그냥 뭉개버리는 어떤 그런 미학을 만났을 때 그 충격, 이런 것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깊이 남은 예술적 경험들 아닐까.
작가님도 음악 자주 들으세요?
10대 때, 20대 때는 클래식 음악 되게 좋아했었어요. 조성진 님과 인터뷰할 때 그때 좀 들었던 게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는 거 다 꺼냈는데 그때. <laughs> 그리고 20대 중반부터는 이제 뉴욕에서 대학을 다니다 보니까 주변에 재즈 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뉴욕 재즈, 쳇 베이커라든지 콜트레인이라든지 마일스 데이비스 같은 그런 음악에 좀 꽂혀 있었다가 30대는 좀 라운지 음악이나 EDM, 테크노 이런 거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그때가 이제 제가 약간 유럽에 좀 살아봤다 이런 거 되게 좀 내세울 때니까 <laughs> 유럽은 또 테크노잖아요. 그러다가 요즘은 이제 동요를 많이 듣고 있죠. 빨간 자동차가 앵앵.
작가님도 뭔가 일하실 때 노동요 같은 걸 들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한 20대 때는 폴 밴 다이크라고 하는 독일 테크노를 틀어놓고 책을 썼었어요. 펌핑되는 느낌, 막 심장도 빨리 뛰고. 근데 나이 먹으니까 시끄러우면 일을 못 하겠더라고. <laughs> <laughs> 요 얘기 하나 할게요. 이 예술이 필요하다는 질문 자체를 제가 생각했을 땐 100년 전 사람들 안 했을 것 같아요. 너무 당연해서. 옛날 사람들은 진짜 아름다운 풍경 자체를 평생 볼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풍경화를 그려와가지고 자연의 아름다움이 이런 거야 라고 해주면 자기 눈앞에 있는 농토 요만큼만 보고 살다가, 그리고 심지어는 맨날 그 곡괭이질하고 있으니까 이렇게도 잘 안 하다가 어떤 사람이 초록색과 보라색으로 일그러지면서 해가 지는 모습에 대한 그림을 보여주면은 아 맞아, 세상이 예뻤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이탈리 시골 마을에서 그 성당에 가던 사람이 성모 마리아는 이런 분이야 라고 성경으로만 읽다가 종교 제1대 성모 마리아 얼굴 그려지는 걸 이렇게 들고 나왔을 때 처음으로 자기가 글로만 읽던 사람을 상상해서 얼굴로 그려낸 모습의 그 자상함과 그 눈빛을 봤을 때 그냥 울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 사람들한테 예술이 왜 필요하는 말 안 나와요. 그냥 눈물이 떨어지지. 근데 왜 현대인들이 그런 질문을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떤 사회학자가 뭐라고 부르냐면 image saturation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술이 너무 많아서 안 본다는 거예요. 일단 인스타그램의 그 피드를 열면은 무한히 그냥 내려가잖아요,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왜 에펠탑 앞에 가가지고 실망하는 사람이 많은가 내가 생각을 해보면은, 생각해봐요. 에펠탑이 유명해졌을 때는 대부분의 세계 사람들이 3층이 넘는 건물을 평생 한 번도 못 봤을 때예요. 그리고 철 구조물이라는 걸로 건물을 지을 생각 자체를 안 하던 시대에 갑자기 세계 박람회를 한다고 해서 그 당시 세계의 기적적인 교통수단이었던 증기기관차를 타고 파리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300m 높이의 철 구조물을 봤을 때 그게 왜 감동적인지 설명이 필요했을까요? 보는 순간 알아, 이게 왜 위대한지. 근데 지금 우리 어때요? 하루에 파리 바게트 로고를 포함해서 하루에 에펠탑을 몇 번 볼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다음에 가면 에펠탑이 왜 실망스럽겠어요? 너무 많이 본 걸 또 보니까 실망하는 거거든요. 모나리자 가가지고 왜 별로야 이 말 나오겠어요? 모나리자를 몇 개 봤을까요, 우리가? 그게 image saturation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요즘 사람들이 감동을 느끼는 게 뭐냐? 이미지로 전달이 안 되는 거. 협곡, 설산, 사막, 정글 이런 데 가면 눈물 흘리잖아요. 왜? 그거는 사진 찍어놓으면 에센스가 다 날아가 버리거든. 사막에 가가지고 발을 이렇게 디디면은 너무 조용하니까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한 번 더 나요. 누가 나 계속 따라오는 것 같거든요. 그걸 처음 경험했을 때 그 척추를 타고 내려오는 그 전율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옛날 사람들은 그림 하나 보고 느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시대 사람들이 예술이 왜 필요하냐는 질문 안 했을까요? 지금 우리가 하는 거예요. 왜? 너무 예술이 많아서.
작가님은 책도 써보셨고 사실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예술을 또 많이 만드는 일도 하시는 거잖아요. 예술은 만드는 게 좋을까요? 소비하는 게 좋을까요?
두 개가 굉장히 다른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술적인 책을 쓰진 않았죠, 제가. 르네상스 미술을 대중화시키는 책을 소설의 형태로 가장해서 써본 적은 있죠. 르네상스 미술 이야기라고. 그게 이제 그나마 뭐 창작에 가장 가까웠던 거고, 내가 탐구 생활을 통해서 하는 건 뭐 예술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예술적 아이디어를 말로 전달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창작이라고 보긴 어려운데, 그래도 뭐 내가 혼자서 소설도 써보고 이런 입장에서 볼 때는 창작과 예술을 음미하는 거는 굉장히 다른 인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 같아요. 둘 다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미하는 거는 뭐 여태까지 얘기를 했고, 예술을 만들어내는 거의 즐거움은 뭘까? 물론 저는 뭐 아마추어지만 내 내면의 혼돈 속에 정리장을 만들어주는 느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한 지난 1년 동안 조금 뭔가 슬펐어. 근데 갑자기 내가 이제 펜을 들고 내 슬픔이 내 입장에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적어보겠어 라고 하는 순간 내 인생이 내 자신한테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 저는 이제 가끔씩 이제 재미 삼아가지고 집에서 뭐 소설 같은 걸 써보기도 하는데 나는 남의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쓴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읽어보면 다 내 얘기예요. 모든 캐릭터가 다 나야. 그냥 나의 다른 아픔들이에요. 네 명의 캐릭터가 있는데 네 명이 내 다른 아픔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야. 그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보면서 느껴요. 아, 내가 이런 거에 집착하고 있구나. 내가 이런 슬픔이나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나도 몰랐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84제곱미터의 작가는 아마 자기도 그 상황이었으면 아파트로 돌아갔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시나리오를 썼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정리가 되는 거죠. 약간. 아, 나는 저기 돌아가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관찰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게 옳은가? 그러니까 그런 게 저는 가끔씩 그냥 취미 삼아서 창작을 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역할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리뷰했던 베스트 오퍼에도 그러잖아요. 모작을 하더라도 그 모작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나온다고. 제가 요번에 그 파리 가니까 많은 분들이 스케치북을 가져와가지고 명작들을 카피한단 말이에요. 그 명작들을 카피할 때 그 칼라라든지 그 캐릭터들의 얼굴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 손이기 때문에 살짝 자기스럽게 나올 거예요. 자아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형태가 없는 아메바 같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나라도 보고 조금 생각할 만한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울 같은 게 아마추어 창작 같아요. 프로페셔널 창작은 다른 것 같아요. 프로페셔널 창작은 많은 사회에 보편적으로 있는 불안감과 긴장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표현할 것인가, 아니면 사회 보편적인 메시지가 되도록 표현할 것인가가 진짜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고, 자기 혼자서 소설을 써보거나 시를 써보거나 그림을 그려보는 일은 일종의 내 머릿속에 있는 혼돈이 어떻게 생겼을까를 고민해가는 과정, 그런 과정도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점점 이제 학교에서 예술 관련 과목을 조금 등한시하는 것 같은데, 작가님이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시다 보니까 아이한테 그래도 이런 예술적인 덕목은 좀 길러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세요?
저는 아이들한테 예술을 가르치는 가장 큰 목적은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어느 순간에 진짜 소중한 거를 보면서 넋놓고 야, 아름답다라고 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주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해요. 그 능력이 얼마나 우리 사회에서 요즘 결여돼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그게 우리나라의 많은 사회적 문제, 환경보호 같은 거 생각해봐요. 그죠? 우리 산도 보호해야 되고 물도 보호해야 돼요. 환경보호라는 게 어디서 나왔느냐 역사적으로 trace를 해보면 낭만주의에서 나와요. 낭만주의 이전에 유럽 사람들은 계몽주의자들이었어요. 즉 문명과 야만으로 세상을 나눠서 문명이 야만을 정복하는 것으로 보던 게 계몽주의 사상이에요. 그죠? 그거에 의하면은 산을 잘라내가지고 도시를 세우는 건 무조건 좋은 게 돼요. 그죠? 하지만 낭만주의 예술은 뭐냐면 자연이 울창한 어떤 곳에서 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더 원초적인 게 있다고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왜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립공원이라는 걸 처음 만들었냐면은 낭만주의의 시선을 가지고 산을 보는 사람한테는 자연이 아름답단 말이에요. 근데 무차별적인 서부 개척이 이 자연을 전부 다 파괴한다는 게 흉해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정 자체가 논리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예술로서 훈련받은 아름다움과 흉함이라는 개념으로 본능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면서 산을 전부 다 민둥산을 만들면 안 돼 라고 하게 만드는 게 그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아요. 휴머니즘. 다른 인간을 사랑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서비스하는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인본주의에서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인본주의의 첫 번째 어떤 예술적 형태가 뭐냐면 누드였다고요. 인간이 토가를 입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게 아니라 사람이 벗고 있어도 아름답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인간의 모든 사회적 직위를 벗겨내고 빨개 벗긴 채로 그냥 세워놔도 아름답다. 그게 누드예요. 그죠? 누드인 인간을 보면서 참 인간이라는 게 묘하게 아름답구나라는 걸 느낀 사람은 어떤 사람을 봐도 이 아름다움이 파괴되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떻게 이 아름다운 존재를 총으로 쏴서 꺼버리느냐라는 사람과 아니면은 그 예술적 이상이 없는 사람, 6만 명 희생됩니다. 근데 영토는 100제곱킬로미터 넓어져요. 보내. 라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냐? 이거는 질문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요즘에 이제 AI가 너무 그림도 그리고 뭐 글도 쓴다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런 것도 예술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AI로 글을 쓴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이 AI한테 나는 뭐에 대해서 글을 쓰고 싶고 이 캐릭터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그 캐릭터가 이런 고민 앞에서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서 난 이렇게 생각해라고 넣어주지 않으면 제대로 된 글이 안 나와요. 근데 저는 그거 자체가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머릿속에서 현실이 아닌 누군가를 만들고 그 현실이 아닌 누군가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해보고 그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인생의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좋은 선택을 할지 나쁜 선택을 할지 내가 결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AI는 그것까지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해준다 그러면 AI는 어쨌든 데이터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보편적인 인간형이 가장 보편적인 선택을 하는 스토리를 쓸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가능성 모델이니까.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AI한테 얘는 이런 선택을 했어라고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결정하는 과정은 어쨌든 자기의 내면 아니면 인간의 아픔 이걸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들여다보는 과정 자체가 예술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것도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상업적인 필드에서는 다르겠죠. 상업적인 필드에서는 어쨌든 제일 재밌고 가장 자극적이고 가장 사람들의 입맛을 간지럽게 하는 것들이 뜬다고 그러면 예술로 먹고 살 수 있을지는 좀 차치하더라도 어쨌든 AI를 통해서 한 자기 표현이 지금까지 내가 얘기했던 예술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냐라고 하면 전 100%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삶에서 예술이 꼭 필요할까라는 주제로 두서없는 대화 한번 풀어봤고요. 또 우리 커뮤니티에 두서없는 대화에서 듣고 싶은 내용 올려놓을 테니까 의견 주시면은 2026년에도 재밌는 두서없는 대화로 여러분과 생각을 나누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